떨지 말자.
와우, 엄청 예쁘다.
하하, 고마워요. 오늘 잘하자.
네, 파이팅.
파이팅! 이제 나가봅니다. 살짝 커플룩이네요. 의도하신 건가요?
살짝 의도랄까.
네, 가볼게요. 렌즈를 대빵만한 걸 켰더니 눈이 겁나 커. 그치? 붓지도 않았어.
음, 음.
하루 굶은 보람이 있네. 음. 네, 저희는 지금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일곱 시까지 헤어 메이크업 샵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일단 준비물들을 좀 챙겼는데 우선 남자는 검정 양말에 단추 있는 옷을 입고 오라고 하셨고, 저도 드레스 갈아입고 할 때 화장 묻으면 안 좋으니까 그냥 단추 있는 가디건으로 입었고요. 그리고 간식은 초콜릿이랑 그 홍루이젠 같은 그런 대만식 샌드위치 묶음으로 해서 비마트에 팔아가지고 그거 미리 어제 시켜놨고, 그리고 초콜릿, 밀카 초콜릿 완전 맛있는 거 당 충전 좀 하려고 그렇게 했고, 그리고 중간에 화장 수정 같은 거 할 때 쓸 그런 클렌징 패드랑 토너 패드 샘플, 그리고 누브라도 있으면 좋다 그래가지고 누브라까지 챙겼습니다. 네. 갑자기 남자친구 차 What's in my car. 오빠네 직원분 중에 이거를 맨날 뿌리는 직원이 있는데 향이 너무 좋아서 물어보고 샀대요.
향 맡아볼래?
근데 지금 살짝 느껴지는데?
비, 비누향.
되게 어, 잘 씻은 냄새 나네.
음.
사봉. 부끄러울 테니까 밑에만 나오게 찍을게. 지금 웨딩 촬영을 가고 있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긴장되지.
긴장되시나요?
네.
저는 프로 유튜버라 하나도 긴장 안 되는데요, 진심으로.
프로 일반인이라서 긴장이 엄청 됩니다.
네. 아, 전 이런 거 껌이어가지고.
꺼먹고 있는데.
<laughs>
<laughs> 지금 카메라 들이대는 것만 봐도 나는 얼음이 되는데.
얼음이세요? 아이스보이예요?
거의 불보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저는 사실 뭐 노베브, 글린트, 에뛰드 사실 화보 촬영 진짜 많이 해보긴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별로 떨리진 않아요. 그냥 부을까 걱정이었던 것 뿐이지 떨리진 않고 프로 유튜버답게 촬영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아프 도착했습니다. 네. 평소랑 또 다른 베이스가 들어가는 건가요, 그러면?
음, 비슷할 것 같아.
비슷한가요?
그때 촬영처럼 좀 짱짱하게 할 거라서 언니들 계속 그때 이후로 좀 짱짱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똑같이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네. 좋아요.
예.
아니 근데 너무 신기한 게 그 바뀌는 샵 이름 그 웨딩 거기 업체에서 말해줬거든요.
응. 네.
에포트라면서요. 근데 우리 노베브 만들 때 예비 이름 중에 에토프가 있었어.
응. 응. 네. 대박.
그래갖고 대박이다.
오빠 저 말 많대요?
<laughs> 예.
말 완전 많은데 나. 근데 말 많은 거 몰랐다고?
그러니까 어 모르셨나? <laughs> 언니 오면 소다 한바탕인데.
<laughs> 음, 거의 한 사 주에 한 번 오니까 웃긴 거 다 얘기하고 가는데.
예, 레알 이야기, 이야기 보따리.
음. 아니 근데 막 인터넷 같은 거 찾아보면 신부들이 이제 막 되게 막 되게 이제 중요한 행사니까 이 일을 안 하는 사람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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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막 저도 거기에 막 이입을 해서 보다가 생각해 보니까 어라?
어? 어?
어 이건 뭐 광고주가 컨펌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 만족에 하는 건데 어 떨지 말자 이러고.
<laughs> 네, 맞아. 왜 떨, 왜 떨리는데요, 언니?
어, 그러니까 글린트보다 떨 일이 아닌 거야 이거. 글린트 화보가 훨씬 더 떨어야 될 일인 거고. 음, 그래서 이제 좀 긴장이 없어졌.
근데 아무리 카메라 앞에 많이 서도 약간 떨릴 것 같긴 해요.
웨딩은 또, 음, 음, 남들이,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또 다르니까.
그냥 재롱이들은 내 쌩얼도 알고, 뭐 다 봤었고, 내 모든 모습을 다 아니까, 차라리 재롱이들한테 보여주는 모습은 난 다 자연스러워도 되는데, 날 몰랐던 남편 쪽 사람들도 그 사진을 보니까, 그래서 더 좀 신경 쓰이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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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포토샵 미치게 조져야지. 음. 아니, 여기서 가까워. 그 스튜디오 달빛 스쿠터인데, 거기 많이 찍죠.
어, 오. 응,
음, 음. 보는데 요즘 스타일인 거야, 사진이.
응.
너무 궁전 같은데 진짜 싫어가지고.
어,
알죠? 막 완전 궁전 드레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찍는 진짜 너무 싫어가지고.
응. 어, 이거 뭐냐?
이거 알지? 이거 약간 이렇게 그게 너무 싫어갖고 보다가.
알죠? 이렇게 싹 이렇게.
네, 이렇게 아침 스케줄일 줄은 몰랐지만
어, 거기 인기 나름 어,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꽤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칠월까지 원래 다 찼는데 딱 오늘만 하루 비었다고 했어. 그래서 저희가 일정에 저희가 맞춘 거야. 저희가 고른 게 아니라 되는 일정에 맞췄어.
응, 대박.
응. 아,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진짜 이거 두 개, 두오스 특히나.
음. 맞아.
응.
이게 데이지 무늬.
응, 응.
음, 데이지가 진짜.
나 두 개를 참 잘 써요.
음. 원장님 요즘 엄청 바쁘시겠네.
이상하게
인테리어 그거 하느라고.
죽고 싶어.
아니, 집 인테리어도 힘든데.
그니까요. 창업 공간.
아, 원장님 무슨 한 일 년에 한 번씩 인테리어 맨날 크게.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나중에 인테리어로 먹고 살아도 되겠다.
진짜. 나중에 진짜 도구 원장님이랑 야, 가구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음. 홈 스타일링 이런 거.
네.
어, 이거 뭐야, 근데? 판?
어, 네, 아이라이너 반지.
헉!
응.
어? 원래 반지로 나온 거야?
젤네일 하시는 분들 쓰는
오, <laughs> 아이라이너 반지.
<laughs> 아이라이너 반지.
<laughs> 오,
딱 젤네일 반지 원래. 그죠?
신기하다. 완전 좋다. 애기 퍼프 마냥 그렇게.
어, 어, 어. 아니, 손에, 손에 두면 빨리 마르니까.
음.
좋아, 좋아요. 아이라인을 관자놀이까지 해야죠. 길게. 거기 블러셔 예쁘다.
그죠?
응. 베리썸?
맞아요, 베리썸.
이거 한 번만 너무 예쁘다. 베리썸 메이비. 음, 베리썸 메이비랑 홀리카
에, 몰라, 이 컬러는.
아비크비크.
응.
응, 이거 진짜.
컬러 잘 외워.
응, 저 잘 외워요, 진짜.
어, 난 못 외워요.
응. <laughs> 저 계속 헤라 다닐 때 full name으로 외워야 돼갖고, 그러니까 남자 것도 남자 스킨 이게 아니고 헤라 옴무 에스에스 인 스킨 이래, 이래 이름이 그 그거 외우다가 병 걸려갖고 제품 정보 외우는 병.
네. 아, 그러네. 맞네, 지금. 직업정신. 아.
음.
아, 너무 근데 유튜버로서 너무 이점이다. 두 분 다 이게, 어, <laughs> 맨날.
네, 맞아 맞아요. 맞아, 있죠. 원장님 한 하루 한 한 달에 쉐딩 몇 통 쓰세요 그러면?
저요? 서너 개 쓰는 느낌 쓰?
아, 진짜 무한 리필이 필요하겠다 진짜.
네, 진짜.
대박. 근데 완전 조각돼요. 여기서 딱 하고 가면.
그때, 그때 한번 브이로그 찍고 갔을 때 진짜 딱 차, 아, 차 타고 올 때랑 <laughs> 나갔는데 갑자기 살 빠진 느낌.
응. 얼굴이 없어질 것 같더라고 진짜. 응. 어? 그렇게 돼갖고 사람들이 레전 다 레전드 메이크업이라고 진짜.
아이.
근데 저는 그때 브이로그가 오랜만에 올린 브이로그였는데 브이로그가 잘 된 거예요.
네. 아, 그때 되게 걱정하면서 올렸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 그게 이제 그때 올리고서도 아 이게 내 브이로그가 재밌어서 사람들이 본 건지 원장님이 나와서 본 건지 혼자 막 파악을 했었거든요.
올릴까 말까. 아, 브이로그 재밌어.
아니에요. 이번 브이로그 망해가지고 정확한 결론이 나왔어요.
아니, 뭐야.
이게 원장님이 나와서 사람들이 본 거다라는 결론이 딱 나왔어요.
아, 뭐야.
그 메이크업을 원장님한테 받는 모습이 사람들이 궁금해했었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근데 그때 이미 되게 자주 온 상태였는데 영상은 한 번도 안 찍었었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다 해서 쓰잖아요. 다른 쌤, 다른 샵들도.
네.
근데 여기 뭐가 많이 들어가요? 보통? 좀 그나마 많이 들어가는.
저기, 마루빌츠.
응.
아,
네, 거의 다 마루빌츠 쓰실 거예요, 아마 샵도.
음,
올리브빛이 많이 들어간 그 애가 있거든요.
음,
근데 걔가 되게 유용해요.
네, 네. 음, 마루비츠 그린빛 도는 거.
네. 네.
약간
얘랑 얘랑.
어.
올리브빛 섞여 있는. 아, 이거 무지개 맨션이에요?
맞아요.
음, 몇 호예요, 몇 호? 아, 사 호?
사 호. 응.
헉, 예쁘다.
응.
지속력이 나쁘지 않다.
응. 그리고 질감도 딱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이런 무스인데 은근히 광이 또 나는 애들 있잖아요.
음,
별로 광 안 나서 좀 좋아요.
예쁘다. 헉, 에르메스.
어, 예뻐요. 고객님이 선물해 주셨는데 단 거거든요.
아, 그거는 아, 원래 이런 느낌이 나은 건지.
지금 이제 머리랑 이런 거 마무리하면은 이제 촬영장으로 갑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전 이렇게, 저는 이렇게 스퀘어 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스퀘어 넥으로 된 비즈 드레스입니다.
와우, 엄청 예쁘다.
아하, 고마워요. 지금 스튜디오로 촬영하러 갑니다. 지금 달빛 스쿠터 스튜디오 도착했습니다. 오빠 얼굴 모자이크 해줄게. 그냥 이렇게 살짝 나와봐. 아직 민망하다 그래서 모자이크 해주려고요. 지금 다른 커플도 촬영을 저기 하고 계시고 스튜디오 엄청 예쁘네요. 그리고 이렇게 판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원하는 샷을 이렇게 동그라미를 해놨습니다. 네, 오늘 잘하자.
네, 파이팅.
파이팅! 응.
저 신랑이 턱 조금 숙여주고, 그렇죠. 얼굴 이렇게 빼보세요. 신랑이 턱 숙일 때 너무 숙이면 당겨지면 무턱이 되니까 살짝. 근데 고개 숙일 때 거북목을 해주면서 숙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혀 있잖아. 혀 여기 이렇게 되면은 더 이렇게 말라 보여.
<laughs> 저 신랑이 찐으로 한번 웃어볼까요? 깨리리. 자, 신랑이 조금만 성의 있게 웃어주세요. <laughs> 하나, 둘, 그렇죠. 그대로 한 번 더. 어, 그렇죠. 형님. 아, 형님.
네.
그 시선 처리 알아서 해보세요. 잘하니까.
네.
<laughs> 어, 알아서 잘하니까 알아서 해보세요. <laughs>
지금 두 번째 룩입니다. 이렇게 진주로 이렇게 해갖고 했고 여기 이렇게 실크 드레스 느낌.
지금
촬영하다가 너무 배고파서 먹고 있어요. 샌드위치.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빨리 웃으세요.
어, 본부장님 옆에 계시면 이거 넘기.
여러분, 저희 이제 잘 마치고 이모님도 데려다 드리고 어, 대여한 양복도 반납하고 네, 그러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촬영을 다섯 시간 했네요. 다섯 시간. 와, 제가 뷰티 모델 컷도 다섯 시간을 안 찍어본 것 같은데 진짜 빡셉니다. 진짜.
그래서 지금 너무 배가 고프고 너무 힘들어서 여기 눈이 이렇게 그냥 쏙 들어가네요. 이렇게 눈이 아주. 근데 혜림쌤 메이크업 진짜 예쁘죠, 여러분? 메이크업 눈 봐봐, 눈. 재창조야, 재창조. 저희는 이제 어제 못 먹은 설움을 풀러 아주 탄수화물에다가 짠 거 대파티 우걱우걱 먹겠습니다. 먹방 제대로 찍을 거예요.